안녕하세요, 아트코입니다. 오늘 또 작업실에 출근을 했습니다. 그래서 먼저 잉어 밥 주고, 그 다음에 우리 숏바디 아이들, 제가 브리딩한 아이들입니다. 근데 저를 잘 따르질 않아요. 어, 원래 큰 어항 여기 있다가 이쪽으로 지금 이사를 와서 잘 살고 있습니다. 음, 제가 브리딩을 했기 때문에 상당히 정이 많이 있는 그런 아이들입니다. 워낙 성질이 사납고 사람을 잘 따르지 않는 성격이고요. 항상 저렇게 가만히 서 있습니다. 예, 특징이 별로 그렇게 많이 움직이진 않고, 어, 삼 년 정도 됐기 때문에 성어입니다. 이제 작은 물고기들이 암놈이고 저 큰 물고기들이 순놈입니다. 어, 상황만 되, 되면, 상황이 되면, 음, 조금 더 크고 좋은 데로 옮겨야 될 텐데 일단은 어, 투자 어항에서 저렇게, 저렇게 살고 있습니다. 자, 텍사스, 그린 텍사스 숏바디라는 애들이고, 음, 간혹 가다가 이제 cichlid 파, 파는 곳에 가면 저 조그만 유어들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도 꽤나 발색이 카페트 같은 느낌이 들고 만져봐도 상당히 느낌이 좋고요. 어, 진짜 카페트처럼 느낌이 좋고요. 그 다음에 어, 빛깔이, 어, 빛깔이 조명을 잘 받으면 상당히 예쁩니다. 컬러가 green and blue 컬러로 돼서 상당히 예쁜 편에 속하는 그런 녀석인데, 군인 같은 느낌, 좀 강하고 고어다 보니까 눈이 푹 튀어나와 있고 독특한 면들이 많은 그런 물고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작은 애들은 되게 귀여워요. 어, 이게 이제 암놈인데, 암놈들은 되게 귀엽고 예쁘게 생기고 눈 우락부락하고 그렇습니다. 공격성이 좀 강한 애들이라 몇 마리만 키우면 바로 싸웁니다. 예. 또 큰 순놈끼리 싸우면 장난 아닙니다. 그냥 피 터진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제가 그 칸막이 하는 거를 얘들 처음에 싸워가지고 칸막이 하는, 하는 거를 제가 여기서 익혔고요. 그렇습니다. 제 작업실에 지금 보면, 음, 이 지금 큰 잎이 두 개나 났어요. 저번에 보셨다시피 작은, 작은 잎이 한 달 전에, 한 달도 안 됐죠. 이렇게 커져 버렸습니다. 새 잎입니다. 이게 대왕 몬스테라는 정말 대왕 몬스테라입니다. 그리고 이거 여기도 알보에서도 이파리가 뒤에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얘, 아, 너무 예쁘게 지금, 어, 무늬 몬스테라, 내가 제일 지금 좋아하는, 알보와 함께 좋아하는 몬스테라 중에 하나인데, 몬스테라 종류는 다 멋져요. 새 잎도 이렇게 크고요. 그 다음에 이건 무늬 몬스테라 이렇습니다.
자, 오늘 이렇게 이제 와서 작업실을 이렇게 시작을, 문을 열어봅니다. 어, 상당히 재미있는, 어, 작업실에서 항상 하루가 재밌는데 오늘 이 할 게 너무 많아 가지고 어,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요. 어, 백탁 많이 없어졌죠? 어, 상당히 그래도 괜찮아지, 며칠만 후 있으면 괜찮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잉어들이 나, 저를 이제 굉장히 잘 따르고요. 음, 재밌게 잘 노는 것 같습니다. 잠도 잘 잔 것 같고, 어, 활발하게 활동 중이고, 제가 보니까 이 정도 어항에서는 이 정도 그, 근데 이제 삼, 사 년, 삼 년만 지나도 애들이 삼, 사십 센티미터씩 막 엄청, 어, 잉어가 커버리더라고요. 커가지고. 근데 이제 어항에 맞춰서 큰다고 한, 하는데, 그때쯤이면 어떤 다른 방법이 있겠죠. 어떤 또 연못을 하나 만들 수도 있고, 어떤 방법들을 연구해가지고 애들을 건강하게 크게 한번, 어, 키워보는 걸 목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무튼 너무나 예쁘죠. 어, 오늘은 여기까지 보시고 또 내일 만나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